작은 해안 도시의 황 씨의 카페가 자리 잡고 있던 곳에서는 시간은 잘 조율된 시계처럼 예측 가능하게 흘러갔다. 멀리서 들려오는 파도 소리, 신선한 커피 향이 가득한 공간, 그리고 50살의 황 씨는 그의 일상에 몰두하며 자신을 따라다니는 고독을 크게 생각하지 않으려 애쓰고 있었다. 그러나 항상 그랬던 것은 아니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미순이 있었다. 실용적이고 단단한 그녀는 사업에서도 삶에서도 그의 동반자였다. 하지만 처음에는 무시했던 차이점들이 점차 쌓여 둘 사이를 가로막는 깊은 골이 되었다. 황 씨는 끝에 대해 깊이 생각하지 않으려 했다. 미수는 언제나 솔직하고 직설적이었다. 그는 그녀의 그런 점을 존경했지만 동시에 그것이 그를 취약하게 만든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녀는 대부분의 카페 운영을 관리했고 그는 일상의 운영을 책임졌다. 그녀가 짐을 꾸려 떠난 날을 그는 아직도 기억하고 있었다. 그녀는 소리치지도 난리를 피우지도 않았다. 단지 더 이상 이 지친 관계를 지속할 수 없다고 말했다. 황 씨는 그녀를 붙잡으려 했지만 속으로는 그녀가 옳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 후 몇 달간은 시행착오의 연속이었다. 그는 혼자서 카페를 운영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지만 현실은 훨씬 더 복잡했다. 손님은 끊이지 않았고 그는 도움의 손길이 필요했다. 그때 정숙이 나타났다. 정숙은 40대 초반의 여성으로 단단함과 섬세함이 조화를 이루는 외모를 가지고 있었다. 짧은 머리는 그녀의 얼굴을 감싸고 있었고 그 얼굴은 삶의 경험과 미소로 인해 남겨진 흔적들을 간직하고 있었다. 파트타임 일자리가 필요합니다. 그녀는 카페에 들어와 자신감과 동시에 약간의 수줍음을 띤 표정으로 말했다. 황 씨는 그녀를 몇 초 동안 바라보다가 채용을 결정했다. 그는 도움이 필요했고 그녀의 태도에는 뭔가 가능성을 느꼈다. 처음 며칠 동안 정숙은 효율성의 소용돌이와도 같았다. 그녀는 카페의 일상에 빠르게 적응했고 선반을 정리하고 손님을 친절하게 응대하며 심지어 작업 흐름을 개선할 작은 변화를 제안하기도 했다. 처음에는 내성적이었던 황 씨도 점차 마음을 열기 시작했다. 그들이 함께 보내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이는 자연스러운 일이었다. 아침 식사 시간을 틈타 그들은 구석의 한 테이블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곤 했다. 정숙은 대학에 다니는 딸에 대한 자랑과 걱정이 가득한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또한 그녀는 최근 직장을 잃은 헌신적인 남편에 대해서도 이야기했다. 우리는 잘 버티고 있어요. 그녀는 어려움을 감추는 듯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황 씨도 미순과 함께했던 자신의 삶의 단편들을 나누었지만 가장 아픈 세부 사항들은 피했다. 카페에서의 시간은 둘에게 있어 일종의 피난처였다. 정숙은 조용했던 공간에 생기를 불어넣는 지속적이고 따뜻한 존재였다. 몇 주가 지나면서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해 점점 더 편안해졌다. 도구를 잡는 동안 손이 스치거나 좁은 창고 복도에서 부딪히는 사소한 접촉조차도 묘한 긴장감을 담고 있었다. 그러나 두 사람 모두 이를 모른 척하려 했다. 어느 아침 황 씨는 정숙이 카페의 높은 선반을 청소하는 모습을 보았다. 그녀는 가벼운 셔츠를 입고 팔을 뻗어 어려운 부분에 닿으려 애쓰고 있었다. 그는 시선을 돌리려 했지만 무언가가 그의 눈길을 그곳에 오래 머물게 했다. 자신이 응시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그는 급히 카운터로 가서 컵을 정리하는 데 집중하려 했다. 하지만 그 장면은 그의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반대편에서 정숙은 황 씨의 갑작스러운 움직임을 눈치챘다. 그녀는 조용히 미소를 지었다. 그의 행동에는 그녀를 궁금하게 만드는 무언가가 있었다. 그는 조심스럽고 거의 수줍은 듯했지만 그녀에게 보여주는 작은 배려의 행동들은 그 이상의 것을 드러냈다. 그녀가 부탁하지 않아도 그녀가 좋아하는 방식으로 커피를 준비해 주거나 그녀의 앞치마를 불필요할 정도로 세심하게 고쳐주는 모습에서 말이다. 어느 날 아침 영업이 끝난 후 함께 커피를 마시던 중 정숙이 겉보기엔 무심한 질문으로 어색한 분위기를 깼다. 매니저님, 왜 아내분이 떠난 이유에 대해 한 번도 얘기하지 않으셨나요? 황 씨는 갑작스러운 화제 전환에 당황하며 침을 삼켰다. 그는 어색하게 웃으며 화제를 피하려 했지만 정숙은 물러서지 않았다. 뭔가 숨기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런 이야기를 피하려고 하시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는 망설였지만 그녀의 시선은 단호했고 약간은 도전적으로 보였다. 긴 침묵 끝에 그는 입을 열었다. 우린 잘 맞지 않았어요. 여러 가지로. 그는 모호하게 대답하려 했다. 어떤 면에서요? 그녀는 약간 몸을 앞으로 기울이며 더 많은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는 듯 물었다. 황 씨는 얼굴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다. 그것은 쉽게 논의할 주제가 아니었지만 정숙의 시선에는 그를 계속 말하게 만드는 무언가가 있었다. 좀 복잡해요. 그냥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이 달랐어요. 그녀는 내가 너무 많다고 생각했어요. 그의 고백은 공기 중에 머물며 어색함과 호기심이 섞인 분위기를 만들어냈다. 정숙은 한쪽 눈썹을 살짝 올렸지만 태연한 표정을 유지했다. 너무 많다니요? 그게 문제일 것 같지는 않은데요.
그녀는 작게 중얼거리며 시선을 다른 곳으로 돌렸다. 무언가를 곰곰이 생각하는 듯했다. 그 대화는 이후 며칠 동안 두 사람의 마음속에 계속 맴돌았다. 황 씨는 정숙의 은근한 시선을 점점 더 자주 느끼기 시작했다. 때로는 그녀가 일부러 그를 놀리는 것처럼 보이기도 했다. 예를 들어 물건을 집으려 몸을 기울이며 그를 부르거나 겉보기에 아무렇지 않은 말을 한 후 미소를 지으며 웃을 때였다. 어느 날 밤 카페에서 특히 바빴던 하루가 끝난 후 황 씨는 길 건너 작은 바에서 함께 술을 마시자고 제안했다. 직장 밖에서 처음으로 함께 시간을 보내게 되자 새로운 환경은 신선한 느낌을 더했다. 술은 두 사람의 억제를 풀어주었다. 정숙은 자신의 삶에 대한 더 개인적인 이야기, 특히 결혼 생활의 어려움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그 사람은 좋은 사람이에요, 알죠? 그런데 뭔가 부족한 느낌이 들어요. 항상 미지근한 상태라고 해야 하나 뜨겁지는 않아요. 황 씨는 그녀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며 점점 더 그녀와 연결되는 느낌을 받았다. 용기를 낸 그는 테이블 위에 놓인 그녀의 손을 부드럽게 잡았다. 그녀는 손을 빼지 않았다. 오히려 그의 손가락 사이로 자신의 손을 끼우며 미소 지었다. 그 미소는 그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만들었다. 돌아오는 길에는 두 사람 사이의 침묵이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었다. 카페 입구에 도착했을 때 정숙은 잠시 머뭇거렸다. 한 잔 더 하실래요? 저희 집에 와인 있어요. 그녀는 거의 속삭이듯 제안했다. 그 제안은 잠시 공기 중에 머물렀고 황 씨의 심장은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그는 그 선을 넘는 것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정숙의 눈빛에는 그녀의 진심 어린 모습을 보여주는 듯한 무언가가 있었다. 그는 잠시 망설였지만 그녀 입가에 떠오른 부드러운 미소가 그의 의심을 지우기에 충분했다. 그래요, 왜 안 되겠어요? 그는 목소리를 평정하려 노력했지만 내면의 긴장은 감출 수 없었다. 정숙의 작은 아파트는 아늑하고 단순했지만 세세한 부분에서 우아함이 느껴졌다. 은은한 조명의 빛이 벽에 춤추는 그림자를 만들었고 꽃향기가 방 안을 가득 채우고 있었다. 그녀는 자연스럽게 움직이며 부엌으로 갔다가 와인 한 병과 두 잔의 잔을 들고 돌아왔다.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네요. 와인을 고르는데 능숙하지는 않지만 이건 특별한 거예요. 그녀는 와인을 따르며 미소 지었다. 황 씨는 그녀의 모든 움직임을 주의 깊게 바라보았다. 그녀의 자세는 자신감이 넘쳤지만 과하지 않았고 그녀가 작은 소파에 그의 옆에 앉자 그들의 가까움이 고스란히 느껴졌다.
첫 번째 와인잔은 가벼운 대화로 채워졌지만 시선이 교차할 때마다 은밀한 긴장감이 점점 고조되었다. 잠시의 침묵 속에서 그녀가 와인잔 가장자리를 손으로 문지르며 장난스레 놀리고 있는 동안 황 씨는 그녀의 미소가 더 부드럽고 약간은 쓸쓸한 것으로 변한 것을 알아차렸다. 마치 그녀가 무언가를 말할 용기를 모으고 있는 것처럼 보였다. 알아요, 황 씨. 가끔은 제가 너무 오랫동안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아요. 다시 살아있는 기분을 느끼게 해줄 누군가나 무언가를요. 그는 살짝 몸을 기울였지만 그녀의 공간을 침범하지 않도록 조심하며 그녀에게 경청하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했다. 지금은요? 그는 낮은 목소리로 물었다. 그녀는 한참 동안 그를 바라보다가 대답했다. 이제는 찾은 것 같아요. 그 말은 속삭이듯 나왔지만 그 충격은 폭발적이었다. 그가 대답할 틈도 없이 그녀는 몸을 기울여 그의 입술을 부드럽고 수줍게 닿았다. 처음에는 놀랐지만 곧 온몸으로 뜨거운 열기가 퍼졌다. 황 씨는 그 키스에 응하며 처음에는 조심스럽게, 그러나 곧 서로 억눌려왔던 감정의 폭발로 인해 더욱 깊어졌다. 와인잔은 테이블 위에 잊힌 채 둘 사이의 거리는 사라졌다. 황 씨의 손은 망설이며 움직였지만 정숙은 자신감 있게 그의 뒷목을 잡고 더욱 가까이 끌어당겼다. 그가 그녀를 감싸 안았을 때 얇은 천 너머로 느껴지는 그녀의 천은 그의 심장을 빠르게 뛰게 했다. 그녀는 잠시 멈춰 숨을 고르며 그를 바라보았다. 그 눈빛은 분명한 초대였다. 말없이 그녀는 일어나 그의 손을 잡고 침실로 이끌었다. 침실은 작았지만 그것은 중요하지 않았다. 침대 시트 위로 비치는 스탠드의 부드러운 빛이 황금빛으로 방을 물들였다. 서로를 바라보며 그들의 생각을 읽으려는 듯한 짧은 정적이 흐른 뒤 황 씨는 한 걸음 다가섰다. 정숙은 손을 들어 그의 셔츠 단추를 풀기 시작했다. 그녀의 손길은 단호하면서도 섬세했으며 단추 하나씩 풀릴 때마다 두 사람 사이의 긴장이 더욱 고조되었다. 셔츠가 바닥에 떨어지자 그녀는 그의 가슴을 손으로 천천히 훑으며 그 모든 곡선을 탐색했다. 그 부드러운 터치는 그의 심장을 더욱 빠르게 뛰게 했다. 황 씨도 그녀를 끌어안으며 그녀의 허리를 감싸 그녀를 가까이 당겼다. 두 사람의 천이 닿으며 주변 세상은 사라지고 오직 둘만의 시간이 흘렀다. 그 순간은 강렬하고도 진솔했다. 억눌린 욕망과 진정한 감정이 섞여 있었다. 말은 필요 없었다. 그들의 몸짓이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다. 그녀의 손길은 다정하면서도 강렬했으며 그의 모든 부분을 탐색하며 숨을 멎게 만들었다. 반면 그는 그녀에게서 강인함과 동시에 연약함을 발견했고 그것은 그를 더욱 매료시키며 끌어당겼다.
이어진 시간은 강렬함과 섬세함의 조화였다. 정숙은 황 씨의 등을 따라 손가락을 천천히 움직이며 거의 경건한 호기심으로 그의 모든 디테일을 탐구했다. 그녀의 입술은 그의 입술을 반복적으로 찾았지만 그때마다 미묘한 차이가 있었다. 때로는 바람처럼 부드럽고 때로는 억눌린 열정을 담아 깊었다. 잠시 그녀가 몸을 뒤로 물렸을 때 황 씨는 그녀의 얼굴을 손으로 감싸고 그녀의 눈을 바라보았다. 마치 그녀의 표정 하나하나를 기억하고 싶다는 듯이 말이다. 그 표정은 자신감과 함께 취약함을 담고 있었고 모든 제스처에 분명한 욕망이 스며 있었다. 정말 아름다우세요. 그는 자신도 모르게 낮게 속삭였다. 정숙은 미소 지었다. 그 미소는 마치 방 전체를 밝히는 듯했다. 그녀는 그의 손을 잡고 침대 가장자리로 이끌었고 둘은 나란히 앉았다. 몸은 가까웠지만 기대감이 감도는 공기가 흐르고 있었다. 시선을 떼지 않은 채 그녀는 손가락을 그의 목에 가져다 대기 시작했다. 천천히 아래로 내려가며 그녀의 손길이 지나가는 곳마다 전율이 일었다. 황 씨는 잠시 눈을 감고 그 감각을 즐겼지만 금세 눈을 다시 떴다. 그녀의 모든 순간을 놓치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그는 허리를 부드럽게 감싸며 그녀를 더 가까이 끌어당겼다. 그녀가 마침내 몸을 기울이자 두 사람 사이의 모든 장벽이 완전히 사라지는 듯했다. 정숙은 그의 몸에 밀착하며 움직임이 마치 춤을 추듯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었다. 황 씨는 손을 그녀의 등을 따라 움직이며 어깨의 곡선과 부드러운 피부의 감촉을 느꼈다. 방 안의 소리는 낮고 거의 들리지 않았지만 그 안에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었다. 가빠지는 숨소리, 그리고 속삭임들은 침묵을 채우며 단어로는 표현할 수 없는 감정을 전달했다. 모든 제스처와 모든 터치가 주고받는 완벽한 균형으로 이어졌다. 시간이 흐르면서 그들의 열정은 점차 더 깊고 진정한 감정으로 변화했다. 밤이 깊어질수록 두 사람은 단순히 서로의 몸을 탐구하는 것을 넘어 매 순간의 감정과 감각을 공유했다. 황 씨는 그녀 안에 공존하는 강인함과 취약함의 경이로움을 느꼈다. 반면 정숙은 오랜 시간 동안 느껴보지 못한 존중과 열정을 동시에 경험하며 그의 태도에 매료되었다. 마침내 두 사람이 나란히 누워 몸을 맞댔을 때 정숙이 침묵을 깨며 말했다. 이런 일이 일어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낮고 거의 속삭임 같았다. 황 씨는 그녀를 바라보았다. 그녀의 얼굴은 스탠드의 부드러운 빛에 은은하게 빛나고 있었다. 그는 손을 들어 그녀의 얼굴에 흘러내린 머리카락을 조심스럽게 넘기며 말했다.
가끔은 삶이 우리를 놀라게 하죠. 그리고 전 이 순간에 감사할 뿐이에요. 정숙은 다시 미소 지었지만 이번에는 그 미소에 무언가 더 있었다. 그것은 조용히 약속하는 듯한 미소였고 이 순간이 더 큰 무언가의 시작임을 암시했다. 그 후 며칠 동안 황 씨와 정숙 사이에는 눈에 띄는 변화가 있었다. 카페에서는 은밀한 눈빛과 미소를 나누며 그들만의 비밀을 공유하는 듯한 분위기를 풍겼다. 단골 손님들조차 그 변화를 감지했지만 아무도 감히 물어보지 못했다. 카페의 분위기는 이전보다 활기차고 전기처럼 생동감이 넘쳤다. 황 씨는 오랜 세월 잠들어 있던 자신의 내면이 다시 깨어난 듯한 느낌을 받았다. 정숙 또한 황 씨와 함께 있을 때 느끼는 행복과 현실 사이에서 갈등했다. 감정적으로 멀어진 남편은 여전히 그녀의 삶의 일부였고 그녀는 언젠가 이 진실을 마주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러나 황 씨와 함께 있는 매 순간은 세상을 덜 복잡하게 느껴지게 했고 그와 함께 있을 때면 시간이 멈춘 것 같았다. 금요일 저녁 카페 문을 닫은 후 황 씨는 몇 년 동안 하지 않았던 제안을 했다. 해안으로 여행을 가는 게 어때요? 예전에 서핑을 많이 했거든요. 마음의 평화를 찾게 해주는 일이죠. 당신도 좋아할 거예요. 그는 웃으며 열정이 가득한 목소리로 말했다. 정숙은 잠시 망설였지만 그의 눈빛 속 반짝이는 빛을 거부할 수 없었다. 좋아요. 왜 안 되겠어요? 그녀는 숨길 수 없는 흥분을 담은 미소로 대답했다. 그들은 해가 뜨기 전에 떠났다. 구불구불한 도로는 자동차 헤드라이트에 의해 겨우 비춰졌다. 여행 중 그들은 모든 주제에 대해 이야기하며 아직 나누지 못했던 삶의 조각들을 채워갔다. 해변에 도착했을 때 태양이 지평선 위로 떠오르며 하늘을 주황색과 분홍색으로 물들이고 있었다. 황 씨는 신발을 벗고 물가로 걸어가며 그녀에게도 그렇게 하라고 격려하듯 뒤를 돌아보았다. 정숙은 웃음을 터뜨리며 샌들을 벗고 차가운 모래를 발끝으로 느꼈다. 앞에 펼쳐진 광활한 바다는 이제 두 사람에게 열릴 무한한 가능성을 상징하는 듯했다. 이곳은 왜 삶이 가치 있는지 상기시켜줘요. 황 씨는 바다를 바라보며 말했다. 그는 그녀를 향해 돌아섰고 그의 눈에는 단순한 말 이상의 무언가가 담겨 있었다. 그리고 당신은 내가 아직 느낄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줘요. 정숙은 그에게 다가갔다. 그녀의 발이 젖은 모래에 살짝 파묻혔다. 당신은 내가 영원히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것을 되찾게 해줬어요. 그녀는 그의 얼굴에 손을 올렸다.
그 손길은 가벼웠지만 의도가 담겨 있었다. 그들은 파도가 발목을 스칠 때 입을 맞추었다. 바람은 바다의 짠내를 실어왔다. 그러나 그 순간은 멀리서 들려오는 발자국 소리에 의해 방해받았다. 황 씨는 뒤돌아섰다. 그의 입에는 여전히 미소가 남아 있었지만 그는 다가오는 인물을 보고 얼어붙었다. 미순이었다. 충격은 엄청났다. 그녀 역시 놀란 듯했지만 그 자리에 나타난 것은 의도된 듯한 느낌이 있었다. 그래서 여기가 당신이 숨어 있던 곳인가요? 그녀의 목소리는 차가웠지만 그 안에는 깊은 상처가 느껴졌다. 정숙은 황 씨를 바라보며 혼란스러워했다. 불편한 기색이 역력했다. 이 사람이 누구죠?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황 씨는 대답하려 했지만 미순이 그를 가로막았다. 나는 그가 뒤에 남겨둔 여자예요. 그리고 그가 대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사람이죠. 그들의 대면은 짧았지만 파괴적이었다. 황 씨는 설명하려 했지만 그의 모든 말은 상황을 더 악화시키는 듯했다. 정숙은 쏟아지는 감정의 홍수에 견딜 수 없어 물러났다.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요. 그녀가 할 수 있었던 말은 그것뿐이었다. 그리고는 차로 달려갔다. 미수는 잠시 그 자리에 서서 황 씨를 응시했다. 그녀의 눈빛은 분노와 실망이 뒤섞여 있었다. 당신을 다시 데리러 온 건 아니에요, 황 씨. 그저 내가 알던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변했는지 확인하고 싶었을 뿐이에요. 이제 알겠네요. 그녀는 그렇게 말하며 돌아섰고 해변을 따라 사라졌다. 황 씨는 홀로 모래 위에 남겨졌다. 파도 소리가 그 어느 때보다 크게 들렸다. 그는 자신의 선택의 무게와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결과를 느꼈다. 그가 차로 돌아갔을 때 정숙은 기다리고 있었다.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그가 차 타고 시동을 거는 것을 지켜보았다. 돌아오는 길은 침묵 속에 흘렀지만 그 공기 속에는 서로의 이해가 있었다. 이전과는 모든 것이 달라졌음을 암시하는 무언가가 있었다. 그 후 며칠 동안 정숙은 다시 카페로 돌아왔지만 두 사람 사이의 분위기는 변해 있었다. 미소는 조심스러워졌고 대화는 더 격식을 차리게 되었다. 하지만 둘 다 그들이 함께한 순간이 결코 지워질 수 없음을 알고 있었다.